토란의 놀라운 건강 비결. 이것과 먹으면 효과가 2배. 토란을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피부도 반짝반짝. 가을의 대표 건강식 토란. 먹기 전엔 그냥 알 먹고 나면 건강이 빵빵 터란. 1. 토란의 주요 효능. 소화기 건강. 토란에 들어있는 뮤신 성분이 위벽을 보호해주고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해요. 소화가 안 되는 날엔 토란을 먹으면 소화가 팍팍 해결된답니다. 다이어트 효과. 토란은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높아서 다이어트 중에도 먹기 좋은 음식이죠. 자주 먹다 보면 토란 먹고 체중이 살살 빠란. 면역력 강화. 비타민C가 풍부해서 감기 예방에도 좋아요. 감기 걸리지 말고 토란 드세요. 건강이 빵빵 털안하니까요. 2. 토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된장. 토란과 된장은 환상적인 궁합. 토란 된장국은 속이 따뜻해지고 소화까지 잘 되는 건강식이죠. 먹고 나면 건강이 된장이랑 토란처럼 착 붙는 느낌이랄까. 닭고기. 토란과 닭고기로 찜을 만들면 단백질과 탄수화물, 영양소의 황금 조합 완성. 그래서 먹고 나면 토란과 닭고기, 건강이 둘이 만나 탁월한 찜 콤보 탄생. 채소. 토란을 채소와 함께 조리하면 비타민이 듬뿍. 특히 고구마, 버섯과 함께하면 완벽한 영양소를 챙길 수 있어요. 친구들이 물어볼 거예요. 너 어디서 이런 건강 레시피 배웠어? 3. 어울리지 않는 음식과 이유. 산성 음식. 토란은 알칼리성 식품이라 산성 음식과 함께 먹으면 소화에 좋지 않아요. 토란도 소화 잘 되게 하려고 애쓰는데 산성 음식이 그건 안 돼 라고 방해하니까요. 기름진 음식. 토란은 가볍고 소화가 잘 되지만 기름진 음식과 함께 먹으면 소화가 느려질 수 있어요. 기름진 음식이 토란에게 이봐, 좀 천천히 가자 라고 속도를 늦추니까요. 토란과 함께 건강을 챙기고 싶다면 오늘 소개한 음식들과 함께 드셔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건강도 빵빵 털안하게 챙겨보세요.